광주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대표하는 도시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 어느 누구나 아니 전 세계인들이 이곳 광주에 와서 얼마든지 자유스럽게 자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 해도 되는 도시입니다 그러나 최소한 광주에서 내란 수계를 옹호하고 학살을 지지하는 비상계을 지지하는 집회를 한다는 것은 홀로코스트가 행해진 곳에 나치 추종자들이 그곳에서 집회를 한다는 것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국구라 함은 외국심을 동반해야 되는데 저들은 신일 외국세력이고 자학사관에 빠져서 우리 조선의 역사를 비하하고 세종대학을 공격하고 식민지 근대화로 옹호하는 세력이고 그리고 학살을 지지하는데 같은 민족을 죽었던 학살자를 지지하는 세력이기 때문에 저들을 부를 수 있는 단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광주로 내려오면서 대체 저들을 뭐라고 불러야 될까? 가짜국라고 불러야 될까? 너무 약하다. 지금 저희가 제작하고 있는 영화 독립전쟁의 감독님이 기가 막힌 단어를 하나 주셨습니다. 저들은 아무리 죽이려고 해도 죽지 않는 매국 좀비다. 매국 좀비 밟아버리자! 역사의 장 역사를 떼 포인트입니다. 자랑스러운 민주화의 성지 광주에 산수동에서 태어났습니다. 1980년 5월 저는 8살이었고 농성동에 살고 있었는데. 아버지께서 두꺼운 솜이불을 망치질을 해가며 창문을 가리는 걸 보았고 총알이 집에 들어올 수 있으니 그렇다라고 하셨습니다. 학교를 안 가서 좋긴 하였지만 워낙 답답해서 동생을 데리고 큰 길가로 나갔는데 군인들이 탱크를 몰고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 그날이 5월. 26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 8살이었기 때문에 그 탱크를 따라다니면서 군인 아저씨 화이팅! 하고 외쳤습니다. 어떤 아저씨가 저를 잡더니 나쁜 군인들이다. 군인들 따라가지 말아라. 빨리 집에 들어가고. 어린처는 집으로 들어가면서 우리나라 군인에게 저렇게 나쁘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간첩일 것이다 그래서 엄마에게 엄마 나 오늘 간첩 만났습니다 그랬더니 엄마가 제 엉덩이를 손바닥으로 때리면서 눈시울이 붉어지셨습니다 와. 저는 광주 살레시오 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그 살레시오 고등학교에서 교편을 잡았습니다 살레시오 고등학교는 5월달이면 탕냄새가 진동합니다 그리고 살레시오 고등학교를 졸업하신 우리 살레시오 고등학교 졸업생들 스스로 살레시안이라고 하는데 그 살레시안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정의학을 접습니다. 바로 살레시안 선배였던 5.18 광주민주운동 당시 시민군 대변인이었던 윤상원 열사를 기리기 위함이었습니다 5월 달이면 살레시오 고등학교는 5.18 광주 민주화운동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하루는 그 윤사원 일수 아버지께서 백발이 쉽게 늙으셨는데 아들의 정신을 살레시안들이 계속에쓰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고등학교 시절 윤사원의 일기를 성수 제작하여 정교생에게 나눠주셨습니다. 저는 교사였던 시절 그 일기장을 읽었습니다. 하루는 고등학생 윤상훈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에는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나 혼자 열심히 공부한다고 세상이 바뀔 것 같지 않습니다. 아버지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윤상훈에서 아버지께서 윤상훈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들아, 너 아직 어린이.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을 간 이후에 이 이야기를 나누자구나. 그때 고등학생 윤상훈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반문합니다. 저 혼자 열심히 공부한다고, 내가 좋은 대학 간다고 세상이 바뀔 수 있습니까? 그유사운 열사가 지금 여러분 뒤에 보이는 저 도청에서 5월 27일 돌아가셨습니다. 그때 저는 8살이었지만 제가 18살이었고 만약 제가 28살이었으면 5월 27일 마지막 상부 충전 작전 때 공수부대가 총을 들고 오는데 도청에서 남을 수 있었을까 여러 번 고민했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5.18 민주운동 당시에 저 도청을 지키고 실제로 이 도청에서 앞에서 금남로에서 많은 민주투사들이 쓰러졌고 돌아가셨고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존경합니다. 한국의 민주주의는 광주의 피를 먹고 자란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피가 뿌려진 이 금남로에. 비상 개혁을 옹호하고 내란 수개를 지지하고 학살을 동조하는 자들이 이곳에서 집회를 하겠다라고 합니다. 광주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대표하는 도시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 어느 누구나 아니 전 세계인들이 이곳 광주에 와서 얼마든지 자유롭게 자신이 하고 싶은 양해도 되는 도시입니다. 그러나 최소한 광주에서 내란 수배를 옹호하고 학살을 지지하는 비상경을 지지하는 집회를 한다는 것은 홀로코스트가 행해진 곳에 나치 추종자들이 그곳에서 집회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일주일 전부터 속이 뒤집어졌습니다 그래도 우리 광주 고향 시민들 만나서 같은 하루 날에 이렇게 공기를 마시니까 너무 좋습니다. 왜 흥분하면 몰이타요? 흥분일까요? 제주의와 만나서 일본의 군국주의가 되고 이탈리아의 파시즘이 되고 독일의 나치즘이 됩니다 독일의 나치즘이 여고도 없는 이유가 뭐죠? 독재를 추적했기 때문이죠 히틀러 또 하나 여고도 없는 이유가 뭐죠? 유태인을 학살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구의 대표성을 띠는 게 나치즘입니다 폭력성을 동반합니다 그런데 쟤네들은 병신들 <놀람> 내놈 <목소리> 빨갱이 <목소리> 친일 매국 세력이잖아요 제지 <목소리> <굉장히> 추종 세력이잖아요 <목소리> 학살 경조 세력이잖아요 그래서 저기 추종했던 사람들 한번 보십시오 우리 역사상 우리 역사를 통틀어서 가장 많은 민간을 학살했던 이0만을 추종합니다 간첩사건 조작했던 그렇게 많은 민투투사들 죽였던 박정희를, 하, 존경합니다. 전두환을 추종하고, 수고대상 500명, 아마 그 500명 안에는 저도 들어있을 것 같은데, 그 윤석열을 지지합니다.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는지 아십니까? 나치는? 나치와? 나치는 자민족 우월주의 입각에서 유대인을 죽였어요. 근데 저들은 같은 민족을 학살했던 사람을 추종하는 새끼들입니다. 나쁜 놈 아닙니까? 저 혼자 안쁜 합니까 지금? 기본적으로 구구라 하면 애국심을 동반해야 되는데 저들은 신일 애국 세력이고 자학사관에 빠져서 우리 조선의 역사를 비하하고 세종대학을 공격하고 식민지 근대화로는 오보하는 세력이고 그리고 학살을 지지하는데 같은 민족을 죽였던 학살자를 지지하는 세력이기 때문에 저들을 부를 수 있는 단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 광주로 내려오면서 대체 저들을 뭐라고 불러야 될까? <목소리> 가짜 국어라고 불러야 될까? 너무 약하다. 지금 제가 제작하고 있는 영화 독립전쟁의 감독님이 키가 막힌 단어를 하나 주셨습니다. 저들은 아무리 죽이려고 해도 죽지 않는 매국 좀비다. 배국 좀비 밟아버리자저 매국 좀비들이 비상경을 지지합니다. 우리 비상계엄이 지금까지 우리 역사상 12번 있었는데 6.25 전쟁 때 있었던 전시 비상계엄 빼고 10번의 비상계엄을 잠깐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10번 중에 4번을 이승만이 했습니다. 유수 순천 사건, 43 사건, 부산 정치 파동 그리고 4 1 9 2 전부 다 의 권력을 지켜내기 위한 어찌 보면 친이쿠테타적 성격이 있었고 4.3사건과 요수순천사건은 전시사변에 준한다라고 인정해서 비상대을 선포하는 걸 받아들인다고 하더라도 요수순천사건 때 민간인이 5천명에서 7천명 죽습니다 4.3사건때 민간인이 빨개이아니 그냥 민간인이 14442명 죽고 제주도에서 추산하기는 3만명에서 8만명까지 죽었다라고 4.19때 비상계엄 선포에서 수백 명이 죽고 수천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그 다음 박정희가 비상계엄을 네번 합니다. 5.16 군사 쿠데타 일종의 자기 권력을 잡기 위한 비상계엄이었죠. 일본과 수교를 반대하는 6.3 시일 때그 일본과 수교하자고 비상계엄을 해서 천명 이상을 체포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정신 대통령이 되겠다고 유신헌법을 발표하면서 비상계엄을 발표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독재자는저 두산 마산 시민들의 항쟁 9만 명때 비상겸을 선포해놓고, 캄보디아처럼, 캄보디아의 캘리필드처럼, 우리도 100만 명죽이면 조용해지지 않겠냐라는 차지차린 말에 미소 짓고 웃다가 김재규의 총을 맞고 죽었습니다. 어. 박재희가 그렇게 죽고 난 직후에 대통령이 죽었으니, 11기로 바로 비상겸이 선포됩니다. 같이 국무총리였던 체교하가 선방도나 다궜지만곧 서울에 이상한 빛이 비치기 시작했고 사람 머리에서 나오는 빛이었습니다. 전반이 등장했고 1 2 1 2구사 부패탈 일으키면서 당시 비상경 사령관이었던 정수화를 제표해버렸기 때문에 사실상 그 비상경이 이제 전도환께 된겁니다그 전도환이 서울의 봄그 날을 통해도 개엄문을한 번도 서울에 집어넣지 못하다가. 공수대 얼굴 콧배기도 서울에서는 내놓지 못하다가 그 서울의 봄이 5월 15일날 끝나고 5월 16일날 고려대 학생들의 시위가 끝나고 5월 17일 밤 12시에 아무도 모르게 비상대응을 확대했고 5월 18일은 일이었고 지금처럼 인터넷 시대도 아니고 핸드폰도 없었고 김대중이 내란 수계제로 구속됐다는 걸 아는 광주 시민들이 없었던 그 5월 18일 아침에 전남 대학교 앞에서 무자비한 폭행을 가하면서 학살이 시작됐고 그게 5.18 광주 민주화운동입니다. 아... 방금 말씀드린 비상계획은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의 비상계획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의 비상계획은 용납하고 안하고를 떠나서 코믹스입습니다 <laughs> 전시 상황이나 사변에 주라는 상황도 아니었고, 공공의 안녕을 해야, 해야 되는 시기도 아니었습니다. 대체 왜비상계엄을 했대요? 아니, 독재국가가 아니고 민주국가에서, 공산주의국가가 아니고 자본주의국가에서, 후진국가 아니고 선진국에서, 국민소득이 3만 달러가 넘는 나라에서, 요소양의 싫다고 비상엄했던 것도 아마 역사상 윤선열의 최초일 거고, 자기 마음으로 특검 맞자고 비상겸한 것도 유석열이 최초일 것입니다. 이렇게 평화시에 비상겸이 선포되는 것 자체가 아마 최초이고 그 비상겸이 두 시간 만에 해제되는 것도 역사상 최초일 것입니다. 저유승석열이 뭐라고 이야기했냐. 정복 반국가 세력을 석탄하고 헌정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비상겸을 했다고 라 합니다. 여러분 정복이십니까? 제가 정복인가요? 유유상종이라고 제 주변에 90% 정도는 소위 친구입니다. 근데 최근 몇 년간 아니 십수 년간 네. 북한을 차단 보모하거나 김일성을 추종하는 자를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 만나면 우리 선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광주가격지에서 그냥 김일성 개새끼 바꾸시자 없시다 동의하십니까? 예! 자한 번만 따라하세요 김일성 개새끼. 예! 왜 우리가 빨갱이입니까? 김일성 날리고 나서 일단 우리는 중국이 아니고 반국가 세력은 누굽니까 그러면? 윤석열. 반국가 세력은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자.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것 중에 가장 큰 부정이 대한민국의 헌법을 부정하는 겁니다. 우리 헌법에 입각하면 3일 정신을 계승하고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고 이승만은 불이라고 지정했습니다. 그 불의를 배격하고 사일군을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그런데 윤석열은 3일 정신 계승을 거부하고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기를 거부하는 뉴라이트를 대한민국의 역사 공공기관장에 다사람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이사만을이종람은이 사람은 이사람이사 국가 이력이 사람은 이십니까 지금 응. 탈핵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응. 응. 윤석열 사핵을반사람는이사람들이사람니이 윤석열 이핵이기각이 되면 그냥 바로 갑시다 윤석열 대통령 자리에 다시 앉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응. 비상계열의 공포 속에 살아야 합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이 가장 크게 잘못한 것 중에 하나가 전두환 이 새끼를 1년 만에 꺼내준 겁니다 전두환을 1년 만에 꺼내줬기 때문에 윤석열당이 겁대가리 없이 비상계열을 한 거예요 맞습니다. 전두환이 풍면하면서 노태우, 황영시, 정모영 고아평, 오상수 장세준 다풍면합니다 만약에 윤석열이 다시 대통령 자리에 앉게 되면 국방부 장관, 방첩대 사령관, 수도경비사령관 이새끼다 풀려납니다 이 새끼가 대통령 자리에 있을 때 우리는 비상계엄의 공포에 살 수가 없어요 설령 2년 동안 눈치 보면서 비상계엄을 선포 안 한다 칩시다 2년 후에 만약에 정권이 민주당으로 넘어갈 것 같으면 윤석열과 그일당들이 공정하게 선거를 치르겠습니까 아니야. 정권이 넘어갈 것 같으면 유선들이 뭘것 뭐 같습니까? 네요. 전쟁 일으킵니다. 동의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전쟁 일으키겠다는 대통령이 탄핵돼선안 된다는 사람들, 이 한반도의 전쟁을 불러오겠다는 겁니까? 전쟁일으키구도나물놈이라는건 이번에 여러 가지 정황상 다 드러났죠. 네. 또 하나. 대한민국에서 가장 슬픈 현실이 이승만을 추종하는 자들이 많고 그것이 소위 현재 대한민국 보수 구구 저 교회 집단이라는 건데 이게 문제가 뭐냐? 이승만은 우리 역사상 전시 상황 이건 아니 걸 떠나서 전장에서 적으로 만난 사람이 아닌 자국의 민간인을 가장 많이 죽인 게 이승만인데 그런 이승만을 추종하는 저들은 윤석열 대통령 자리에서 전쟁을 일으키면 얼마나 많은 민간인을 또 죽이겠냐고 하시여에서 민간인을 오늘을 지지하고 그 타인을 반대해야 되겠습니까? <laughs> 제가 실은 일층 가운데 기다리다가 너무 지쳐버려가지고 <laughs> 이순신 장께서 뭐라고 하셨죠? 호남에 대해서 <laughs> 양무, 호라, 남심 국가라고 하셨습니다. 허남이 없으면 국가가 없다. 아... 이 말은 400일이 지난 지금까지 현재 진행형이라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실제로 우리 민초들은 국가로부터 받은 게 없음에도 국가가 위기에 닥치면 목숨을 걸고 국가를 위기에서 구하려는 아름다운 DNA가 있고 그 DNA 의 중심은 허남입니다. 실제로, 일제가 조선을 침략했을 때, 민초들이 제왕했던 동학 농민운동의 출발 역시 호남이었고, 1907년, 고종 황제가 강제 퇴이나고고 대한중국의 군대가 해산되 했을 때, 전국 각지에서 우병이 거병했지만, 실제로 우병 거병 횟수와 전투의 절반은 호남이었습니다. 그래서 일제는, 허남의 의영을 토벌해야 조선병합이 가능하겠구나. 그게 1909년에 허남 대토벌 작전입니다. 1909년에 허남을 대토벌하고 나서야 1910년에 일본이 나라를 병합했습니다 광주는 1929년 광주 학생운동으로 다시 한번 제항했습니다 그리고 1980년 광주시민의 피로 인해서 이 땅에는 민주주의가 정착되었습니다. 역사를 돌이켜보건대, 지금껏 광주는 한 번도 정의로움에서 비켜서 본 적이 없다. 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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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정의로움의 열등 의식 있는 자들이 광주를 폄매하고 윤석열을 지지하는 새끼들이다. 알겠습니다! <laughs> 빨리 끝내라고 합니다. <laughs> 자러서 광주 시민들 그리고 아름다운 진보 정신을 가지고 사는 대한민국 국민들과 함께 칠 명국 세력과 독재 추종 세력 그리고 학살 세력이 더 이상 이 땅에서 큰 소리 치지 않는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서 후손들에게 물려주어야 하는 게 김단신들이 살아가는 저희의 의무이고 사명이자 사명이라 생각합니다. 광주 시민들이 앞장서서 그렇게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시길 바라며 저는 강의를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